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 테스트 영상은 사 기가와 팔 기가의 대결입니다. 어, 모든 사양이 똑같고 왼쪽은 메모리 사 기가 하나, 오른쪽은 메모리 사 기가 두 개입니다. 네, 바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. 준비 눌러주세요.
아,
네, 오늘 테스트를 도와주실, 어, 전 사장님을 모셨습니다. 이분은, 어, 배그 토탈 플레이 시간이 열여섯 시간을 넘지 못하는 아주 전문가이시기 때문에 네, 좀 이해를 해주시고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. 현재 왼쪽 모니터가 사 기가, 오른쪽 모니터가 팔 기가입니다. 사 기가와 팔 기가의 차이, 어, 배틀그라운드에서 어떤 차이를 보이는지 제가 직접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네, 현재 동일한 사양인데, 어, 메모리 팔 기가인 오른쪽 모니터가 일단은 로딩 속도가 훨씬 빨랐습니다. 아직 사 기가 모델은 로딩이 이제 끝났군요. 네. 네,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죠. 네, 현재 렉이 심한가요?
예, 많이 심합니다.
네, 지금 현재 사 기가로 렉이 굉장히 심하다고 하십니다. 네, 제가 있는 쪽으로 한번 와보시겠습니까? 네. 음, 오늘은 네, 이쪽으로 떨어지겠습니다. 현재 왼쪽 모니터가 사 기가, 오른쪽 모니터가 팔 기가입니다. 배틀그라운드에서 사 기가와 팔 기가의 차이, 과연 얼마나 날까요? 자, 이제 방향을 이렇게 맞추시고 위쪽에 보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막 맞추시고, 네, 한 여기 좀 부트캠프 좀, 여기가 부트캠프거든요.
음,
여기 좀 오시면 네, 이쪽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네. <clears throat>
네, 뛰어내립시다. 네, 일 번, 네, 찍어 놓은 곳으로 가시면 됩니다. 네, 거기 보이시죠? 네, 그쪽 민가에 같이 내리시면 돼요.
예,
어, 근데 이쪽 민간이 지금 앞에 두 사람이 내리는 게 확인이 됐기 때문에 좀 더 앞쪽으로 내릴게요. 네, 밑을 보지 마시고, 예, 위쪽을 보시고 위쪽으로 오시죠. 네, 그 밑에 누가 내렸습니다.
네, 이쪽으로 뛰어오세요. 그쪽에 사람 두 명이 내려가지고 위험한 상태예요. 아까 그 내린 팀에서 이쪽으로 달려올 수도 있기 때문에 파밍을 하고 좀 숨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, 네. 그 위험, 그쪽에 사람이 있었는데. 잠시만요. 주-, 주변을 한번 돌아보세요. 방향이 어디 있는지 한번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. 네, 저쪽에 있네요. 네, 확인은 했습니다.
아이고, 여기 있다.
잠시만 기다리세요. 어차피 돌아가실 것 같은데.
지금.
아, 네. 돌아가시면 그 관전을 바로 눌러주세요. 아, 네.
음.
네, 테스트가 네, 좀 빨리 끝난 부분은 있으나 사 기가와 팔 기가의 차이. 네, 프레임에서 급격하게 사 기가가 떨어지는 장면을 어, 확인하였습니다. 이렇게 어, 사 기가와 팔 기가의 차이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.